안녕하세요, 미니엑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여기, 어, 여기, 현, 여기 디지털 현미경을 소개할 건데요. 자, 먼저 이거는, 어, 이거, 익혔다. 어, 이거는요, 고배율까지 있는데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올려야 하거든요. 여기, 아, 여기. 여기가 저배율이고요. 여기가 저배율, 얘가 중배율이고요. 여기가 고배율이에요. 원래 그리고 이렇게 우선 먼저 이렇게 초, 초배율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원래 이렇게 렌즈 보는 데인데요. <laughs> 여긴 안 보이니까 잠깐만요. 잘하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리고 여기 표본 있는 데인데요. 여기 표본이 다 있어요. 근데 여기 외떡잎 식물 표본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되나 안 되나는 잘 모르겠는데요. 우선 제가 먼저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 오, 오, 이제 잠깐만 되네요. 어, 이거 안 보이네요. 아, 그리고요, 렌즈가 여러 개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본은 바로 이거입니다. 이거, 이게 좀 신기해요. 뭐가 뭐 신경조직 같고 뭐 그래요. 자, 그 여기가 전, 이제 이렇게 전등 스위치 그건데요. 이거는 이렇게 여기 판을 이렇게 내릴 수 있는, 내리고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빛 조절하는 기요. 이렇게 이게 내리면 내릴수록 빛이 작아지고, 아, 빛이 작아지고요. 아, 빛의 뭐라 해야지? 어, 빛의 밝기가 작아지고요. 이렇게 올리면요, 빛의 밝기가 커져요. 좀 중간으로 해놔야겠습니다. 자, 여기가요. 어, 반사경은 아니고, 이거 여기는요, 이렇게 여기로 그냥 끄고 보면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켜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하는 건데요. 하는 데인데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요, 여기가 여기 위가 여기 빛을 모으는 렌즈가 있는 데인데요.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에요.
오. 자, 그리고요. 이것은 제가 거의 산 거라고 해야 하나? 거의 산 건데요. 거의 다 산 거예요, 이것들은요. 이건 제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표본 만들려면요, 슬라이더 글라스가 이렇게 필요해요. 그리고 증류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거 위에 까는 슬라이드 글라스도 필요해요. 자, 우선 이렇게 소개는 다 했고요. 이상 미니엑스였습니다.